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성공의 상징, 그 중심에 서 있는 그랜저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 차량입니다. 어, 현재 그랜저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 뭘까요? 맞습니다. 하이브리드가 가장 인기가 많죠. 가장 인기가 없는 차 삼 점 오 가솔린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 일단은 이 점 오 정도만 하더라도 이 그랜저를 운행함에 있어서 충분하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요. 어, 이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저공해 삼 종 혜택까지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어, 그렇다면은 공영주차장, 공항주차장에서도 오십 퍼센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등급보다 한 등급 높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인데, 프리미엄 등급보다 삼백구십만 원이라는 금액대가 높은데 당연히 높으면 높은 이유가 있겠죠. 어느 정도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요. 어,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익스클루시브 중에서도 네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Hyundai 스마트 센스 투, 그리고 플래티넘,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렇게 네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네 가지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백구십만 원에 대한 어떤 메리트가 있느냐, 사실 뭐 하나하나 따져보면 메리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등급에서도 옵션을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다 넣게 되면 사실 거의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되는 건데, 어, 프리미엄 등급과 익스클루시브 어느 차이가 있냐면은, 어, 기본적으로 백사십삼만 원에 파킹 어시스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around view 카메라, 요 전방에 있죠. 전방에 around view 카메라가 생기고 차키로 앞뒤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생기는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어, 물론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지만 프리미엄 등급을 하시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도 추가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두 가지 모두 다 전면은 똑같지만 캘리그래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캘리그래피는 전용 범퍼, 그리고 뭐 시트도 나파 가죽 시트로 변경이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사실 캘리그래피는 캘리그래피를 좋아하시는 분들만 선택을 하시고 대부분의 분들은 프리미엄이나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많이 하십니다. 어, 솔직히 얘기해서 프리미엄을 많이 해, 아니면 너 익스클루시브 많이 해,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은 익스클루시브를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옵션 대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이라는 이유이고, 캘리그래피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하단 범퍼에 이제 뭐 톱니바퀴가 나와 있지 않고 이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 성공의 상징 그랜저의 플라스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조금 떨어져 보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아, 원가 절감을 왜 저런 데서 했을지 저는 좀 의아하긴 합니다. 왜냐면 블랙 하이 글로시나 아니면 크롬으로 넣어줬었어도 충분한데 무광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주었다라는 거는 다소 아쉬운 게 아니라 굉장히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 요즘은 뭐 벤츠도 그렇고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이 본넷의 캐릭터 라인을 많이 안 넣어주는 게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 이 디자인 자체가 너무 밋밋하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위에 본넷이 너무 밋밋해 버리면은 하단 범퍼라도 좀 굴곡을 줘가지고 스포티하게 좀 만들어줬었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아, 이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헤드라이트도 너무 하단으로 들어가 있고 하면은 이 디자인 자체적으로는 뭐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요즘 차량들이 다 이렇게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의 개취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일단은 프리미엄이나 익스클루시브 등급 모두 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모두 다 지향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캘리그래피로 가게 된다라고 하시면 달라지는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엘이디 라이트 위에 있는 라이트가 웰컴 라이트가 나오죠. 웰컴 라이트 캘리그래피 전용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다. 요 점만 체크를 한번 해봐 주시고 측면으로 한번 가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측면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오천삼십오 밀리미터로서 오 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전장 길이 수준으로 봤었을 땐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거기에 그랜저까지는 전륜구동으로 나오고 후륜구동을 선택을 하고 싶으시다면 당연히 제네시스로 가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후륜 기반은 only 무조건 제네시스만 생산을 하고 있다는 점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 휠 인치는 십팔 인치로 나옵니다. 프리미엄 등급, 익스클루시브 등급 모두 다 십팔 인치 휠로 나오고 캘리그래피를 선택을 하셔야지만 기본 십구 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기 옵션을 추가를 할 수가 있죠. 프리미엄도 익스클루시브도 모두 똑같습니다. 백이십구만 원에 플래티넘이라는 옵션을 추가를 하게 되면 이 휠이 십구 인치로 변경이 되는데, 어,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 백이십구만 원을 추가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휠만 바뀌는 게 아닙니다. 어, 휠, 그리고 안에 공조기 햅틱 반응이 가능한 터치식 스크린, 그리고 빌트인 캠 투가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뭐 빌트인 캠이랑 휠만 하더라도 백이십구만 원 금액적으로 나쁘지는 않지만 휠만 바꿀 수 있는 금액을 하나 만들어 놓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이 현대자동차의 약간 악질적인 좀 영업 수법이라고 좀 봐주시면 되는데, 좀 묶어 팔아요 보면은. 왜냐면 휠만 해가지고 한 칠십만 원 받아놓으면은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백이십구만 원으로 묶어서 판다는 것 자체가 좀 제가 소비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좀 기분이 좀 나쁘기도 합니다. 근데 성능적으로 플래티넘이라는 옵션을 하나하나 놓고 보면 백이십구만 원이 절대 나쁜 금액은 아니라는 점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제 빌트인 캠 투 자체가 굉장히 성능이 좋습니다. 왜냐면 뭐 현대 어플 들어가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고, 어, 거추장스럽게 블랙박스를 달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점들은 굉장히 좋으나, 사실 일단 실내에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점 이오 인치의 햅틱 반응이 있는 공조기 터치가 되는 그 버튼이 보면은 택시 이제 미터기 같이 생긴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제 스타일은 좀 아니기 때문에 그 옵션은 좀 빼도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측면을 봤었을 때는 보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세단의 이미지를 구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쉽고, 이 삼 열 유리 같은 공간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유리 공간 자체가 굉장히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실내 이 열에 대한 공간을 그만큼 많이 빼줬다라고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후면 바로 넘어가 보시죠. 자, 후면으로 한번 와봤는데, 후면 같은 경우에는 뭐 등급별로 차이 없습니다. 당연히 캘리그래피 등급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하단에 또 뭐 톱니바퀴에 이제 범퍼가 장착이 되겠지만 뭐 프리미엄이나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그런 옵션 자체가 들어가지 않고, 뭐 당연히 프리미엄에서도 뭐 옵션을 추가하면 뭐 전동 트렁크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후면에서는 뭐 딱히 다른 부분이 있다라는 설명을 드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하지만 이 그랜저의 최악의 단점으로 하나를 꼽자면은 요즘 현대 자동차들이 좀 아쉬운 게 많습니다. 왜 후진등을 왜 여기다 넣는지 모르겠어요. 후진 기아 등을 딱 넣게 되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데 사실 이게 안전성의 문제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왜냐면은 차량이 후진을 딱 넣었을 때, 차량 후진 기어 등을 딱 넣었을 때 대부분 이쪽에서 다 나오고 그거를 보고 야 피해 피해 차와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하단에 있게 되면은 시각적으로 봤었을 때 사실 뒤에 덤프트럭이 있으면은 이 후진등을 넣는지 안 넣는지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왜 굳이 이거를 후진등을 하단으로 빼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랜저도 있지만 투싼 같은 경우에도 하단으로 빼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한 문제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예전 방식이다라고 이야기는 하긴 좀 그렇겠지만 트렁크 버튼은 이 현대자동차의 위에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하지만 거기에 앞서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릴 게, 이 카메라가 너무 도드라지게 현대자동차 로고 하단에 이렇게 위치를 해 있는데 사실 이게 무슨 문제냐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눈이나 비가 많이 왔었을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잠깐 내려가지고 먼지가 많이 묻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먼지가 많이 묻어서 후방 카메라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들이 분명히 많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실제 오너분들이 불편해가지고 먼지가 너무 자주 쌓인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닦아줘야 되는 불편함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 전륜구동을 기반을 하였기 때문에 트렁크 규격은 굉장히 넓어집니다. 아, 이런 부분들은 어, 그랜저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뭐 양쪽에 뭐 그물망이 없거나 아니면 뭐 히든 스테이지 공간도 뭐 원활하게 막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요 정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현대자동차에서는 그랜저를 위해서 이런 특별함을 주었다. 어, 원가 절감을 이런 곳에서는 좀 하지 않았다라고 비춰지고 있습니다. 실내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랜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중 접합 유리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소음에 대한 뭐 부분을 많이 완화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무래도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프레임이 있는 차량보다는 조금 소음은 심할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그랜저 자체가 굉장히 이제 사랑을 많이 받는 이유 중 하나는 실내인데, 실내 이제 보시게 되면 일체형 모니터 그리고 지문 인식이 가능한 이제 옵션들 이런 것들을 지향을 하고 있고, 다소 아쉬운 점들을 이제 뭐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버튼들을 다 플라스틱으로 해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아, 이거는 원가 절감을 분명하게 하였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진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프리미엄과 다른 점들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봐 드리면은, 물론 프리미엄도 프리미엄 초이스라는 옵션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익스클루시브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천연 가죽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가 일 열에 들어가게 돼 있고, 이 핸들 보시게 되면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버튼도 프리미엄 등급에는 안 들어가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시트 자체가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보시게 되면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 있지만 만약에 캘리그래피를 선택을 하시면 나파 가죽으로 변경이 된다는 점 한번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공조기 버튼인데 이 공조기 버튼 자체가 솔직히 얘기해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좀 택시 미터기 같은 느낌을 많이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조기 버튼이 아 굳이 이렇게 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 위치나 이 모니터 자체가 굉장히 제가 봤었을 때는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싶은데 어, 쓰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은 오히려 굉장히 편하다라는 말씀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도 플래티넘 옵션을 넣어줘야지만 가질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래티넘 옵션을 한번 정의를 설명해드리면 이 ambient light, 빌트인 캠, 공조기 터치식, 그리고 휠 십구 인치 이렇게 해서 백이십구만 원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 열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굉장히 넓게 뽑혔다라는 것을 단숨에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단점으로 따지게 되면은 이제 차값이 거의 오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가지고 있지만 이 공조기가 앞에서 틀어야지만 뒤에서 시원한 그런 시스템을 지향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 이건 좀 아쉽지 않나, 차라리 이런 것도 옵션으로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할 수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보시게 되면은 아 조금 작게 나왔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도 뭐 있는 게 당연히 낫겠죠. 없는 것보다는 좀 답답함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긴 하지만 파노라마 선루프가 좀 작게 나왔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열에 보게 되면은 블라인드가 없습니다. 블라인드를 넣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은 익스클루시브 등급에서도 되지 않습니다. 캘리그래피를 가셔야 되고, 캘리그래피 중에서도 어, 이 열 브이아이피 옵션을 넣어야지만 이 열에 전동 블라인드가 생깁니다. 하지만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은 가장 뒤에 이제 뒷유리 블라인드는 생기기는 하지만 이 열의 창문에는 생길 수가 없다. 캘리그래피에 브이아이피 이 열 옵션을 넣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랜저 익스클루시브 등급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뭐 프리미엄이 좋냐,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좋냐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좀 지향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익스클루시브를 선택을 하신다면 좀 옵션을 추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하시면은 그냥 프리미엄 등급에 내가 원하는 옵션 몇 가지만 선택을 하셔서 약 사천만 원 이하로 차량 출고를 하시면은 오히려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야 너무 이제 고가의 차량이고 거기에 또 옵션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한도 끝도 없이 차량 가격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캘리그래피를 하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은 캘리그래피의 전용 옵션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앞뒤 범퍼라든가 전용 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캘리그래피를 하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익스클루시브를 많이 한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볼 텐데요. 그랜저 요즘 전시장 가서 계약만 하더라도 납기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하지만 저희 제이오토플랜 같은 경우에는 특판 재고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리스나 장기렌트 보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약속드리니까 언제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